안녕하세요. 천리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단양군 영춘면에 위치하고 있는 막장지 인근의 넓은 국유림과 마르지 않는 개울을 접하고 있는 가성비 높은 저렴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면서 천이백오 평의 계획관리지역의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물로 시발되는 작은 개울 보고 계십니다. 드론을 통해서 우리 목적물 산자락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땅 오늘의 목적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본말과는 상당거리 이격되어 있고요. 단양과 영월을 연결하는 오십구 번 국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포장된 농로길의 끝자락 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막장지 쪽에 위치한 한적하고 구별된 산자락 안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장된 농로길을 통해서 진출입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우리 토지 왼편에 있는 임야 부분은 국가 소유의 임야가 되겠습니다. 산림청 소유의 임야 부분이 되겠고요. 그 면적은 약 사만 사천 평 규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노란선 대략적인 경계라 보시면 되겠고, 우리 토지, 토지 상단부 쪽에서 시발되는 개울 접하고 있다라 보시면 되겠고, 토지의 중간부 쪽에도 샘터가 있고요. 진입로는 화면의 오른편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물 기본적으로 완경사 부정형지가 되겠습니다. 방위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현재 열한 시 방향 쪽 부분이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현재 위쪽에서 보고 있는데요. 토지의 상단부 쪽 부분에서는 북, 그리고 토지의 하단부 쪽에서는 남서향의 지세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목적물 산자락 안에 주변으로는 울창한 산림이 있는 나름대로의 청정지 입지 조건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오른편에 국유림 아래에 현재 우리 토지 상단부에서 시발되는 개울 접하고 있습니다. 사계절 마르지 않는 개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역상으로 하천이 되겠고요. 현재 우리 목적물 토지 지적상의 하천의 일부 면적 추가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목적물 토지 천이백오 평임에도 불구하고 약 이백 평 가까이를 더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목적물 들어가는 지면에서 길의 끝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포장된 농로를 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왼편에는 국유림, 오른편은 사유림 부분으로 되어 있고, 국유림 아래쪽에 작은 개울, 우리 목적물 토지에서 시발되는 개울을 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하단부 쪽에는 어느 정도 폭이 나오는데요. 위 상단부 쪽으로 갈수록 좀 폭은 좁아지고 길게 가늘고 긴 형태의 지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 상단부 쪽인데 열두 시 방향 쪽에 낙엽송이 있는 부분 우리 토지 면적이 포함되는데요. 일부 면적은 임야화되어 있는 것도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경사지이기 때문에 배수가 잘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수원 등으로도 적합하지 않을까 판단되고는 있습니다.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목적물 상단부 시발점으로 되는 개울의 시발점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따라서 마르지 않는 개울을 접하고 있는 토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계획관리지역 토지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천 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경영지에 등록해서 농업직불금 등 혜택받을 수 있는 여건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 정보상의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 정도 규제밖에는 없습니다. 우리 목적물 도로를 접하기 때문에 건축 가능하고요. 전기는 기본거리, 수도는 있지 않습니다. 구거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배수로 문제 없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서울 기준 백육십팔 킬로미터 차량으로 두 시간 이내에 접근 가능합니다. 막장지 인근에 사만 사천 평 규모의 넓은 국유림을 접하고 있는 한적한 입지에 평당 칠만 원, 반자연인 주말농장 그리고 귀농지로 추천드리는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상으로 천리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